그 주변에서 보면 남자나 여자 같은 경우 본인이 성적으로 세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.
네. 아유, 훌륭한 사람들이죠.
그거는 뭐 강박이 형성돼서 그런가 아니면 스트레스 돼서 해소하려고 그러는 건가, 어떤 차원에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지.
자, 우리 티비를 보거나 또는 주변 사람들을 보면 먹으면서 아, 오늘 아이 한 명 만들자! 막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특히 보양식 이러다 보면 아, 막 기운이 펄펄 나고 사랑해줄게! 막 하는 사람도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 이제 주변에 이렇게 흔히 보면 아, 나는 뭐 성욕이 세고 강해서 어쩌고 저쩌고 막 자랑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죠? 뭔 얘기예요? 대상 찾고 있잖아요. 대상. 나 이런 사람이니까 언제든 막 아, 아, 아. 오는 줄 알아요. 근데 멍청하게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. 왜? 내 남편은 안 해주는데, 어, 저 새끼 엄청 센데. 그래서 또 호기심 갖고 가요. 아, 실제 있다는 그런 사람들을 노리고 하는 행동들이에요. 한마디로 얘기는 뭡니까? 즐기고 싶은데 즐길 데가 없는 거야, 아직은. 그런 사람들은 그 얘기를 해요. 근데 진짜 막 함께 가는 대상이 있잖아요. 말 안 합니다. 그랬다 뒤지가 돼. 그 상대한테, 상대 가만히 두겠냐고, 그거를. 그러니까 말하고 막 자랑질하고 이러는 사람들은 대상을 찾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중요한 건 뭐예요? 최하가 중증심리장애예요. 최하가. 그 말하는 사람은 최하가 중증심리장애. 최하라고 얘기했습니다. 위중증은 잘 모르겠고 최하가 중증심리장애예요. 기본적으로 나 세다, 나 좋아한다 막 자랑질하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의 기본, 특히 와이프한테조차도 섹스를 안 해줘가지고 이 여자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왜? 자기 와이프한테 얘기를 하던 아니면 또 누군가에 최하가 중증심리장애예요. 최하가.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중증심리장애더라도 자기가 중증심리장애인 거 자랑을 잘 안 합니다. 안 들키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. 관계중독자라 해도 숨어서 하려고 그러고요. 가능하면 와이프랑은 관계 잘 안 하려고 들고요. 왜? 그게 왜? 하나가 아직 잘 살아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하면 나타나는 항상 중증심리장애거든요. 그런데 아무튼 그 자랑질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중증심리장애 한 중기급이라고 보면 돼요. 기본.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낚시하는 거예요. 기회만 오면 낚시해요, 그 사람들은. 기회만 오면. 친구들이 모여가지고, 나는 뭐, 네 와이프 내가 조금 이따 가, 갈 거야. 그러니까 준비, 꽃단장 시켜가 준비해도 라고 했더니 그 친구, 그럼 또 와이프, 나, 이 사람 들어가지고, 야, 그 새끼가 오늘 이런 얘기 하더라. 내 와이프가 또 상납하 있는 거예요, 이제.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말도 안 되는 세상은 중증심리장애급 이상부터는 우리 가는 세상 얘기가 아니에요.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